지금 시간은요, 공부방 창업 네 번째 시간으로 공부방의 필수, 개인 과외 교습 신고하는 방법과 신고를 하지 않았을 때 불이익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공부방을 하시겠다라고 하면은 첫 번째 생각해야 되는 게 바로 이 개인 과외 교습 신고입니다. 관할 교육청에 가셔서 하시면 되는데요. 이 개인 과외 교습은 뭐냐? 말 그대로 공부방은 신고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교습소나 학원 같은 경우는 허가제입니다. 그래서 일정한 장소에 맞는 규격을 맞는 거를 다 허가를 받아야 된다라면은 그냥 공부방은 내가 살고 있는 거주지에서 하는 거고, 간단하게 내가 앞으로 공부방을 운영하겠습니다라는 거에 대한 신고, 개인 과외 교습 신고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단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대학생이나 대학원생들은 개인 과외 교습 신고를 안 해도 개인 교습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 과외 교습이라 하면 초중고 학생들을 지금 대상으로 지식이나 기술, 예능 같은 걸 교습하는 행위를 바로 개인 과외 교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신고로 이루어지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이 개인 과외 교습에 있어서 그럼 자격 조건은 무엇이냐? 자격 조건은 학력 제한 없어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만 하셔도 신고는 하실 수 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저는 대학 안 나왔는데요. 어떻게 하죠? 라고 말씀하시는데 가능은 해요. 그리고 이게 굳이 이제 공부뿐만 아니라 다른 예능이나 기술 쪽 이런 쪽 또 이제 개인과외 교습 신고를 하고 난 다음에 이 교습 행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학력 제한은 없다. 그리고 일단은 교습 장소가 어떻게 되느냐를 또 우리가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실질적으로 등본상에 등록되어 있는 거주지, 이게 중요합니다. 내가 거기에 등록되어, 그 등본에 등록되어 있는 거주지여야 되는데, 일단 단독주택이나 공동주택, 아파트, 빌라 이런 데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 건축물 그 대장에 주택으로 표시된 데는 다 가능해요. 그런데 상가나 특히 오피스텔, 그러니까 오피스텔도 가능해요 라고 많이 질문들을 하는데 오피스텔로 명시된 데는 절대 개인과외 교습 신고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예전에 이제 불법과외 이런 것들이 성행할 때 이제 그때부터 좀 제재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피스텔은 절대 개인과외 교습 신고를 할 수 없다. 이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개인과외 교습 신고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어떤 불이익이 있느냐? 일단은 신고증을 미제시했을 때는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신고증을 확인해 달라고 할 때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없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학부모와 혹시라도 분쟁이 생겼을 때 개인과외 교습 신고가 없다라고 하면 합법적인 조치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명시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만약에 아예 신고를 하지 않았어요. 이제 개인과외 교습 신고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초중고 아이들을 만약에 교습을 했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돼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굉장히 <laughs> 좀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것도 아니니까 내가 공부방을 하시겠다라고 하면 첫 번째 필수가 바로 이 개인 과외 교습 신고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2006년 7월부터 우리가 이제 학파라치 제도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학원이나 공부방 학원에 이제 위법하는 사항이 있는지 이렇게 보고 다니는 <laughs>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전화들도 많이 오고 막 이게 이제 동종업계 사람들이 더 찌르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걸렸다라고 하면은 월 수강료의 50%를 내야 되고 최대 500만 원까지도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개인과외 교습 신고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디서 하느냐? 예, 바로 관할교육청 평생교육지원과, 평생교육건강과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관할교육청 가셔서 개인과외 교습 신고하려고 합니다라고 하면 친절하게 다 안내해 줍니다. 그리고 꼭 방문 접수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인터넷으로 되지 않는다라는 거. 그다음 이제 구비 서류가 뭐가 있냐면요. 그러니까 이제 개인 신분증, 주민등록등본, 사본, 그다음에 등본 원본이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최종 학력증명서 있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내가 어떤 과목을 할지 정해졌다라면 그거와 해당되는 경력증명서, 자격증 이런 것들을 함께 첨부해서 하시면 되고, 사진 2장, 증명사진 3 곱하기 4 정도의 그 증명사진 2장 이렇게 서류를 준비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신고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신고하시기 전에 좀 심각하게 좀 고려해 보셔야 되는 게 과목에 제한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과목을 할지 좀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교습비를 어느 정도 받을지, 그래서 이제 뭐 과목별로 받을 건지, 학년별로 받을 건지, 뭐 레벨별로 받을 건지 이러한 것들을 좀 체크하셔서 가셔서 이제 거기에서 개인과외 교습 신고, 그 서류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네, 어렵지 않죠? 예, 그러니까 공부방 생각하신다라면 첫 번째 필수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개인 과외 교습 신고부터 하시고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시면서 저와 제가 이제 계속 알려드릴 거니까 함께 계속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